네, 끝으로 오늘 저희 당 당무위원회 및 비대위원회 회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무위원회는 지난 금요일 비상대책위원회에서 부의한 당헌 개정안을 발의하고 발의한 당헌 개정안의 처리를 위해서 7월 18일 중앙위원회를 소집키로 했습니다. 또한 지난 금요일 비상대책위원회에서 부의한 제5호 당대표 및 대표위원 선출 규정, 제8호 시도당 위원장 및 지역위원장 선출 규정, 제9호 지방조직 규정, 그리고 17호 전국위원장 선출 규정 등 당규를 개정했습니다. 아울러 오늘 비상대책위원회는 중앙당 선거관리위원장으로 노웅래 의원을 선임했습니다. 이상입니다.